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오늘은요, 고추 모종을 좀 심으려고 해요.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따뜻하네요. 완전 여름 날씨 같아요. 그리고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고추를 심어 놓고 바로 비를 맞으면 아주 좋거든요. 비에는 영양제가 많으니까. 지금 심기 전에 이렇게 모종 위에 또 영양제를 좀 뿌렸어요. 그리고 이제 요 모종 잠시 대기해라 얘들아. 여기 삼백 포기거든요. 근데 제가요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거 고추 심는 막대, 고추 구멍 뚫는 이 막대를 우리 남편이 만들었어요. 요 막대기가 이렇게 사람 허리 키 높이만큼 되는 막대기에 또 요거는 이렇게 줄을 여기 사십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해서 요 끝에는 또 이렇게 빼줘가기 땅에 들어가기 좋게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으면 구멍이 뚫힌과 동시에 여기 이제 요 끝에는 철사를 이렇게 꼬부려서 달아놨어요. 그러니까 여기 구멍을 뚫는과 동시에 요 야가 다음 뚫을 구멍을 표시를 해줘요. 이렇게 해서 하면 이 간격이 정확해요. 아주. 이 간격 맞추는 거를 잘 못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구멍에 심으면 너무너무 멋져요. 어, 고추를 많이 전문으로 하는 집은 또 요즘 뭐 기계가 뭐 물가 나오는 동시에 구멍 뚫는 기계가 있다고 하던데, 저희는 그냥 뭐 텃밭에 조금 하는 거니까 그런 기계까지는 못 사겠고, 이렇게 우리 남편이 아이디어를 내서 이런 막대를 만들었더니 동네 사람들이 아주 많이 빌려가요. 자, 이제 자, 이제 물 호스를 가지고 올게요. 음. 음. 저 가는 거 좀 보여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자, 카메라맨 이리 좀 와보세요. 자, 요 뚫어놓은 구멍에다 이렇게 고추 모종을 이렇게 놓고요. 아, 구멍이 조금 작네요. 구멍 넓이가 조금 더 길어야 되겠어요. 일단은 이렇게 고추 모종을 이렇게 꽂아요.
그냥 이렇게 꽂아놓고 나들은 잠시 대기시켜 놓고 이제 이렇게 고추 모종을 꽂아 놓은 상태에서 물을 이렇게 하면 여기 자세히 가까이 와서 한번 비춰보세요. 이렇게 좀 물이 나감과 동시에 고추 모종이 이 뿌리들이 땅속으로 들어가면서 이 물줄기 때문에 땅이 더 뚫혀요. 구멍이 뚫히면서 고추 모종이 이렇게 똑바로 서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삽은 철물점 가면 팔거든요. 이렇게 복토를 좀 해줍니다. 요 철물점 가면 요거 얼마 안 주면 사요. 이렇게 복토를 해놓으면 멋지죠? 이러면요, 혼자 심어도 고추 금방 심을 수 있어요. 떡 심는 대로 자, 구멍 안 뚫어도 돼요. 그냥 물만 주면 이렇게 자동으로 고추 포기들이 탁탁 서잖아요. 이렇게 하면 고추 모종 심는 게 아주 재밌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또 고추 모종을 꽂을게요. 자, 감독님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당신이 이제 삼백 포기를 심고 있는데요. 이제 다 돼갑니다. 자, 물 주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호스 들고 물을 주면 이게 물도 듬뿍 주이고 또 물을 주면서 속에 흙들이 내려와서 자동으로 묻히게 되니까 아주 잘 살아요. 물수대로 퍼서 주는 것보다 이렇게 주면 훨씬 물을 듬뿍 줄 수가 있거든요. 음, 고추가 모종이 삼백 포기인데 아주 빨리 심었어요. 이렇게 심으면 아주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그전에는 이렇게 할 줄 몰라서 구멍 뚫는데도 간격을 어느 만치 해야 되는지 몰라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일일이 물수대에다 물 들고 와서 부어주면 정확하게 구멍 속에 들어가지도 않고 막 바깥으로 많이 흐르고, 그래서 물도 많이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사람도 힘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렇게 호스로 갖고 와서 이제 물을 주니까 아주 심는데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많이 절약되고 고추가 살기도 잘 살고, 이렇게 놓으면 안 시들고 금방 사림이 돼요. 왜냐면 물이 들어가면서 뿌리들이 땅속으로 좀 일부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심는 방법이 이렇게 하면 너무 좋아요. 자, 이제 막바지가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포기 남았네. 삼백, 삼백 포기 중에 이제 거의 다 심고 다섯 포기만 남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흙복토도 해주고, 너무 쉬워요. 이거 한 개 삽 이거 사갖고 이렇게 그냥 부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자, 삽을 앞으로 쓱 당겨서, 그러면 여기 흙이 가득 당기니까 이렇게 부어주면 아주 쉬워요. 사람이 머리를 써야 돼. 자, 와, 고추 심기 끝났다. 고추 삼백 포기 쫙 심었어요. 이제 심는 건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고추가 이제 딱 사림대 될 거고, 이제 말뚝도 박아야 되고, 아직 할 일 많이 남았어요. 말뚝도 박아야 되고, 줄도 쳐야 되고, 비료도 줘야 되고, 깻목도 줘야 되고. 와, 잘 심겨졌어요. 순식간에 심었네요, 지금. 요거는 양파밭이고요. 양파가 잘 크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뽑을 때가 되어 오네요. 요거는 부추밭이에요. 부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벌써 한번 잘라 먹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네요. 이야, 양파가 잘 굵어지고 있어요. 아주 양파도 굵어지고 있고요. 어, 마늘이고, 마늘도 많이 컸어요. 자, 이제 고추 심기 끝났고, 고추 자라서 고추 달릴 때 되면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마무리 잘하고 나오세요.